안녕하세요. 오늘 다우존스가 종가 기준으로 네, 최고치를 좀 찍었습니다. 어, 일 년치로 보면은 장중에 사만 삼천이백칠십칠까지 오르긴 했었는데 네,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는 네, 역사적 최고치를 또 찍었습니다. 에스앤피도 오늘 좀 오르고 나스닥도 올랐습니다. 오늘은 이제 스몰 캡이 많이 몰려있는 러셀 지수가 좀 많이 올랐죠. 일 점 육사 퍼센트. 그리고 빅스도 오늘은 이십 밑으로 떨어지면서 시장에 조금, 음, 안정감을 좀 주기 시작했습니다. 자, 오늘 좀 그 여러 가지 좀 뉴스가 있었는데요. 어, 좀 큰 뉴스로는 지금 아마존이, 아마존이 smr 쪽으로 또 뭔가, 어, 진출을 하는 것 같아요. smr. 그래서 지금 에너지 회사 도미니언 에너지라는 회사가 있거든요. 도미니언 에너지. 그래서 도미니언 에너지 회사가 있는, 어, 지역에 에스엠알을 함께 좀 연구하고 개발하는 파트너십을, 어, 맺었다고 합니다. 아마존이. 그래서 도미니언 에너지라는 회사가 오, 오 퍼센트 정도 크게 올랐고요. 오늘 뭐 장중에 최고치를 좀 찍었어요. 근데 최근에 보면은 smr 관련돼 갖고, 어, 구글도, 그쵸? 구글도 카이로스 파워라고 있죠. 거기하고 이제 파트너십을 맺었고, 거기도 이제 함께 연구하고 개발하는 그런 이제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그러면 보시면, 자, 구글, 알파벳이라 하죠. 알파벳하고, 음, 카이로스 파워, 그 다음에 아마존과, 아마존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에이더블유에스로 할게요. 에이더블유에스. 예, 여기서는 에이더블유에스가 직접 파트너십을 그 맺었다고 하니까, 아, 아마존 할까요? <laughs> 어차피 에이더블유에스가 아마존 안에 있는 거니까 아마존하고, 음, 도미니언 에너지, 도미니언 에너지와 파트너십 맺었다. 그래서 smr 시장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긍정적으로 시장에서 반응을 하기 시작했고, 에스엠알에 들어가는 뭐 원재료 같은 거 이런 것들 관련된, 어, 그 가격들이, 그 주가도 이티에프 그런 걸 또 뭐 추종하는 이티에프들이 있죠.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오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에스엠알에 대한 관심이 다시 높아지기 시작했고요. smr 관련돼서는 아마 팀케이크 멤버십에 계시는 분들은 거의 한 이, 삼 년 전에 팀케익 시간에 smr 관련된 얘기를 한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smr 관련돼서 다시금 지금 대중들이 또 관심을 갖기 시작했는데, 어, 이 smr 관련돼서 우리가 조금 음, 생각해 봐야 하는 부분, 네, 이런 얘기에 대해서는 이번 주 팀케익 시간에 시간이 있다면은 조금 언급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mr 관련돼서 또, 음, 관심이 있는 멤버십에 계시는 분들은 뭐 따로 공부하지 마시고, 어, 좀 중요한 포인트가 있다면은 제가 이번 주 팀케익 멤버십 시간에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존 소식이 좀 있었고요. 그 다음에 그 모건스탠리가 실적 발표했는데 엄청났어요. 예. 굉장히 좋았고요. 뭐 매출, 그 다음에 이익, 그러니까 revenue, 이피에스 뭐 이런 건 뭐 기본적으로 다 비슷했고요. 얘네들 보면은 그 deal making, deal making하고 그 다음에 trading activity, 그러니까 거래죠. Deal making은 엠 앤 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엠 앤 에이. 하고, 어, trading activity. 뭐 여기는 여러 가지 뭐, 어, 그쵸? 주, 주식도 있고, 뭐 equity, equity, 그다음에 뭐 bond, bond라고 fixed income이라고 하죠. 예. 보통은 fixed income이라고 많이들 써요. 뭐 주식, 채권 이쪽, trading, 뭐 이쪽이 되게 좋았고요. 특히 얘네들 보면은 그 invest, investment, investing, invest, invest banking, banking 쪽에 매출, 매출이 오십 퍼센트 이상, 오십 퍼센트 이상 나왔습니다. 엄청난 거예요, 지금 이거. 그래서 모건스탠리를 보면은 역사적 최고치를 장중에 찍었습니다. 백이십일 점 사오. 그동안 조금 마이크로, 어, 그 모건스탠리는 조금 그 러브 콜을 못 받고 있었어요. 예. 차트를 보면은 네, 계속 좀 횡보하는 모습을 보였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번에 좀 뚫고 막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보면은 그 시장 자체가, 시장 자체가 기술주들이 끌어올리기보다는 오늘은 이 금융주들, financial sector가 지수를 올려줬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것만 봐도 그쵸? 여기 대부분 기술주들이잖아요. 애플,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아마존, 메타, 뭐 브로드컴까지 열 개 중에 한, 어, 일곱 개가 지금 아이티, tech 회사인데, 예, 이들은 오늘 조금 쉬고 있었어요. 그쵸? 다 조금 마이너스가 보이고, 엔비디아만 어제 오 퍼센트 빠지고 오늘 또 삼 퍼센트 오르고, 어, 요거만 조금, 음, 오르는 모습 보였는데, 어, 다른 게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에스앤피가 영 점 사칠 퍼센트 오르고 다우도 영 점 팔 퍼센트 오르는 모습 보면은, 그쵸? tech 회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 금융주들이 끌어올리는 그런 장세가 펼쳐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그 금융주뿐만 아니라 지금 유틸리티 섹터도 오늘 마구마구 올라줬고요. 거의 이 퍼센트 가까이 올랐죠. 그래서 보면은, 어, 장중에 최고치를 찍었었습니다. 그 다음에 뭐 materials 쪽도 그렇죠. 어, materials 쪽도 보면은 오늘 많이 올랐습니다. 영 점 칠팔 퍼센트. 그래서 지금 장중에 최고치까지는 가지 못했지만은 거의 근접을 했었어요. 그렇죠? 여기 구십칠 점 칠팔까지 최고치죠. 이거 연중 최고치. 네, 오늘 구십칠 점 이칠까지 갔었고, 그 다음에 또 industrial 엑스엘아이 보면은 여기도 백삼십구 점 이오 뭐 이오에 끝났는데 요것도 장중에 백삼십구 점 칠오까지는 가지 못했어요. 근데 근접은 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어, 상반기에 기술주들이 막 끌어올렸으면은 지금은 기술주도 가끔씩 도안을 주지만 대부분 기술주가 아닌 다른 섹터에서 지금 미 증시를 끌어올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그 유나이티드 에어라인이 또 실적을 엄청나게 좋게 주면서 오늘 십이 점 사사 퍼센트 크게 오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보면은 거의 그 COVID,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 거의 복귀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요때 지금은 칠십이 불이잖아요. 칠십이 불. 여기가 코로나 터지기 바로 전이거든요. 이게 칠십팔 불. 거의 회복을 했어요. 여기까지. 얼마나 걸렸습니까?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반. 거의 오 년 걸렸어요. 그래서 그 유나이티드 에어라인스 주주분들이 얼마나 계실지 모르겠지만, 어, 지금 굉장히 기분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 항공 쪽 이티에프를 보면 제스라고 이티에프가 있거든요. 얘네들도 보면은 그쵸? 아직은 여기까지는 올라가진 못했어요. 왜? 유나이티드 에어라인만 지금 굉장히 강하거든요. 근데 이게 이 제츠 이티에프의 거의 한 팔십 퍼센트가 유나이티드 에어라인이에요. 그다음에 이십 퍼센트는 다른 그 항공기인데, 이게 보면은 연초 대비해서 유나이티드 에어라인스가 칠십육 점 팔육 퍼센트 올랐어요. 엄청나게 오른 겁니다, 이게. 경쟁 업체 그 델타를 볼까요? 델타를 보면은 한 사십 퍼센트, 이거의 두 배예요, 지금 오른 게. 그 다음에 또, 어, 아메리칸 에어라인 한번 볼까요? 여기는 네, 마이너스예요. 하여튼 보통 유나이티드하고 델타를, 에, 서로 이제 경쟁 업체로 이제 보는데, 이렇게 봤을 때 지금 유나이티드 에어라인즈가 훨씬 지금, 어, 좋은 성과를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게 항공 쪽을 봐, 볼 때는 항상 우려를 해야 하는 부분이 뭐냐면, 얘네들이 이제 코로나 때, 어, capa를 많이 늘렸어요. 그러니까, 어, 기체도 많이 들이고 그다음에 많은 승객을 태울 수 있게끔 좀 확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확장을 했는데 지금은 그래도 사람들이 수요가 있는데, 음, 경기가 뭐 좋으면 계속 지속적인 그런 매출이 잘 나오, 나올 수 있겠는데, 혹시라도, 어, 경기가 둔화가 되면은 over capa된 부분이 다, 어, 비용으로 처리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런 좀 이슈들은 있는데, 음, 실은 이런 델타나 유나이티드 아메리칸 에어라인스나 이쪽, 어, 항공 이쪽은 지금 원유, 저 원유 더블유티아이가 워낙에 잘 유지가 되다 보니까는 그런 면에서 또 플러스 알파가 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오늘은 그 유나이티드 에어라인스 얘기했고요. 앞서 아마존 smr 관련된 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모건스탠리 관련된 얘기를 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